할렐루야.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추석 명절이 지났는데 우리 한 주간 지난주에 같이 못 만났죠. 그러나 우리 친구들, 우리 가족들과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서 즐겁게 추석 보내고 또 이렇게 예배자로 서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앉아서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성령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 우리 힘있게 일어나서 제자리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 드립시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자, 아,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자, 이번에는 우리 아빠빠 찬양 또 부르면서 신나게 또 한번 율동하면서 찬양 드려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사랑해요. 짠, 자. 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하는 거 알고 있죠? 자, 우리 하나님 마음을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자, 예배 전에 우리 마음 모아서 정성 들여서 하나님 마음 찬양 드려요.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우리 친구들 너무 찬양 잘 드렸습니다. 이 시간에 자리에 앉아서 우리 김지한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줄 텐데 우리 같이 손 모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일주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아무도 코로나 걸리지 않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코로나가 없어져서 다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박유생 목사님 아프지 않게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우리 김지한 친구 너무 찬양을 잘 드린 것 같아요. 아, 기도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에, 듣기 전에 우리 chant, 아, 이번 시월, 구월 달 우리 chant 요한복음 십사 장 한번 해볼까요? 같이.
히즈쇼 Bible chant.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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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
생명이니 나로 말미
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 외웠다. 와, 우리 정말 우리 친구들 chant까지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어, 어머니에게 영상 다 보내드렸으니까 일주일 동안 몇 번씩 말씀을 요절을 암기하고 어, 또 이렇게 말씀을 잘 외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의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우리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주까지 광야 사십 년 동안 살아남기 위한 훈련을 함께 마쳤어요. 여러분 너무 공부 열심히 잘했고 말씀 잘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 박수 보냅니다. 자, 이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저 앞에 있는 여호수아 눈 한번 보세요. 부리부리하고 막 비장한 각오로, 야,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할 거야. 막 뒤에 사람들 따라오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 첫 번째 목적지는 여리고였는데요. 여리고에 도착하면 여리고성이 있었는데 그 성을 차지해야만 그 다음 성을 정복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저 여리고성을 건너려고 하니까, 동쪽에서 서쪽으로 건너려고 하니까 어떤 강이 하나가 흐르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퀴즈 한 가지 내겠습니다. 저 강이 무슨 이름인가? 우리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빠른 속도로 글자가 지나갈 텐데 한번 보세요. 뭘까요? 아, 봤나요? 아, 자, 놓쳤겠네요. 자, 이제 이 번, 이 번입니다. 두 번째, 조금만 천천히 볼까요? 무슨, 어, 아유, 또 빨리 지나가 버렸네요. 이 강이 어떤 강일까요? 우리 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 봤나요? 네, 이 강의 이름은, 네, 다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요단강. 이 요단강이었어요. 어, 이 요단강을 건너야지만이 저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 배도 없었어요. 비행기도 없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저 첫 번째 미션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을까요? 저 요단강을 오늘 건넌, 어떻게 건넜는지, 그리고 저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렸는지 우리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우리가 배워서 받을 배지는 여리고성 배지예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리고성 배지. 여러분 공부 잘해서 어머니에게 또 아버지에게 여리고성 배지를 꼭 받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이 중요하죠. 우리 같이 크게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말씀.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단강 앞에 딱 서 있어요.
이제 그들은 이제 어떤 기억이 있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 옛날 사십 년 전에, 아, 그 이, 어, 사십 년 전에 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요단강보다 훨씬 큰 무슨 강이었을까요? 홍해라는 강을 모세가 딱 지팡이를 내밀었을 때 갈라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마음에 그런 것들이 딱 있었어요. 아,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수 있다. 어떻게 건널까 궁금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것이 무엇이냐면 제사장들이 먼저 언약궤를 메고, 언약궤 안에 뭐가 있었죠? 아론의 쌍난 지팡이, 만나 항아리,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십계명이 들어있는 언약궤를 딱 메고요, 저 요단강을 발을 딱 내딛는 거예요. 우리 다음 화면을 볼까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딱 지르니까 엄청나게 크게 흐르던 강에 쫙 갈라지면서 물벽이 오른쪽에 막 생겼잖아요. 생기고 마른 땅으로 어, 제사장이 딱 서 있는 거예요. 제사장은 언제까지 저기 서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명이 전부 다 건널 때까지 제사장들이 딱 서 있어요. 뭘 메고? 언약궤를 메고. 이 언약궤는 누구를 상징하냐면 바로 하나님을 상징해요. 지금 하나님이 제사장들과 함께 중앙에 딱 서 있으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동안에는 물벽이 딱 쳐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건너는 신기한 체험을 한 거예요. 그런데 좀 이따가 제사장들이 딱 나오니까 저 요단 강물이 싹 다 다 닫혀버린 거예요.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넜어요. 이제 건너서 어, 와서 보니까 뭐가 있냐면 여리고성이 있죠. 하, 근데 저 여리고성이 너무 큰 성이에요. 눈에 딱 봐도 기가 죽을 정도로 큰 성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야, 저 성을 어떻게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을까? 우리는 무기도 많지 않고 어, 우리는 군사력도 별로 없는데 저걸 어떻게 무너뜨리지? 라고 딱 생각하고 있을 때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명령을 딱 내려줬어요. 어떤 명령을 내려줬냐면, 예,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뭐냐면 육 일 동안은 여리고성 함락작전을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자, 우리 다음 화면을 보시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어, 볼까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어, 육 일 동안, 다음 화면 좀 보여주세요. 육 일 동안 에, 뭘 하냐면 그 성을 어, 정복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을 어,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아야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아야 돼. 그리고 마지막에는 함성을 와 하고 질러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화면을 보니까 어때요? 막 여리고성 위에서 화살도 쏠 수 있고 돌도 던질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막 그 뜨거운 물을 끓여다가 막 부을 수도 있고 기름을 해다가 불을 붙여서 던질 수도 있고 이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는 뭐냐면 매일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고 마지막 칠 일 때에는 너희들이 일곱 바퀴를 돌아야 된다. 이 이야기를 어, 해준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 이게 가능한가? 만일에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교회 친구들에게 너희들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육 일 동안 돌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 돌다가 나팔이 불면 고함을 질러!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어, 많은 사람들은 이 말에 순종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요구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어요. 어떻게 여섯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아무 말도 않고 돌지? 육 일 동안 어떻게 그것을 하지? 칠 일째는 어떻게 일곱 바퀴를 돌지? 이런 에, 궁금증이 있었지만 불순종하지 않고 순종의 걸음을 내딛기로 결심해요. 예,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첫째 날, 첫째 날에 에, 무엇을 했냐면 한 바퀴를 돌았어요. 뭐냐면 쉬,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돌아야 돼. 조용히. 하나님이 말하지 마라 그랬어. 그래서 전부 다 입 딱 다물고요. 저 큰 성을 어린아이까지 싹 다 앞에 누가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어, 뒤에 군사들이 있고 다 백성들이 따르면서 첫째 날 한 바퀴 돌았어요. 둘째 날, 이일째 또 조용히 돌았어요. 삼일째도 조용히 돌았어요. 사일째도 조용히 돌았고요. 오일째도 똑같이, 육일째도 똑같이 돌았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리고성에 있는 저 왕 한번 보세요. 눈이 막 크게 떠져갖고 야, 이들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싸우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야, 우리 지금 활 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돌 던져야 돼 말아야 돼? 막 고민하면서 있는데 아무 행동도 못했어요. 왜 여리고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용히 돌고 있는데 공격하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이 여리고 왕의 마음을 꽉 잡아가지고 너 가만히 있어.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줘서 아무것도 못하게 하셨어요. 자, 육 일간이 지났어요. 여섯 바퀴가 돌았습니다. 이제 칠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칠 일째 되는 날 이제 일곱 바퀴를 돌았어요. 그래서 총 몇 바퀴를 돌았냐면 열세 바퀴를 돌았죠. 몇 바퀴 돌았다고요? 열세 바퀴를 돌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니까 제사장들이 붕, 붕 하고 나팔을 막 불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와, 뭐라고 질렀냐면 하나님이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다. 무너져라! 막 하면서 소리를 확 질렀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리고성이 완전히 다 박살이 나버리고 무너져. 근데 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쪽으로 무너진 게 아니라 성이 여리고성 안쪽으로 하나, 둘, 팍 무너져 버렸어요. 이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을 얻어서 야, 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으니 이제 정복하자 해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사람과 나귀와 이런 것들을 다 쳐서 멸해서 완벽하게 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경험했어요? 여리고 강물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만났고, 아, 요단 강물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만났고, 이제 그 거대한 성, 이중으로 되어 있는 성이 무너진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어요. 야, 하나님은 진짜 멋지신 분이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어떤 것이라도 이길 수 있구나 라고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이 여리고성을 이기게 되었어요. 자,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함께 했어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을까요? 우리 순서대로 한번 정해볼, 한번 해볼까요? 어떤 게 일 번일까요? 어, 자, 일 번 우리 십 초 시간을 주겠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짠! 어떻게? 자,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볼까요? 일 번은 홍해를 가르고, 이 번은 십계명을 주시고, 삼 번은 메추라기의 만나, 사 번은 이제 무엇을 했나요? 마지막으로 여리고성을, 여리고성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여리고성의 정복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정복을 하러 가야 돼요. 그런데 이 큰 성을 이기게 하셨으니까 이제 용기, 사기 충만해가지고 이제, 이제 여리고성 전투에 나갈 그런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친구들 여러분, 이제 여리고성을 점령한 방법 잘 알게 되었죠? 자, 그럼 오늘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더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가고 세상에 살아갈 때 보이지 않는 여리고성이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그 여리고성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법은 뭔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그 어떤 여리고성이라도 어떤 큰 어려움이라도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게 하실 줄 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배지가 무엇이었죠? 오늘 배지는 바로 여리고성 배지였어요. 자, 여러분 오늘 엄마 아빠와 함께 성경 공부하면서 더 자세하게 배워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멋진 하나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빨리 여러분들 만나서 하나님께 헌금하고 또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헌금송하면서 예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려서 너무 하나님이 예쁘게 보실 거예요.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면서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멋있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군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어, 요단강 물을 갈라놓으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려운 일을 당하고 여리고와 같은 히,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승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도록 도와주세요. 드려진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꼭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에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 충만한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떠한 여리고도 무너뜨리기를 소망하는 우리 하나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